황금알농법 대표 박현입니다. 아, 여기는 어, 경남 창원 지역에 있는 어, 이천이십구 년 어, 구월 어, 이십구일 추석날 아침에 배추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배추는 지금 어, 가을 김장용으로 파종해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에, 이 배추가 어, 이렇게 그 까무시리한 것도 있고 노란 것도 있다. 그래서 노란 거는 뭐고 까무시리한 건 뭐냐, 아, 이렇게 봤을 때, 어, 지금 현재 여기서는 노란 게 잘, 그, 저, 수시, 그 세력이 안 좋은, 어, 배추들은 보면 수분이 이십 점 사 퍼센트에 이씨가 영 점 일삼, 온도 십팔 도 칠 분. 에, 그래서, 어, 이 배추가, 어, 무름병이라는 걸 하게 돼 있어요. 이씨값이 낮으면, 어, 잎 끝에서 일액을 맺어서 그 일액 속에서 흘러나온 아미노산 단백질, 그 비료가 부족하면, 어, 이슬을 맺어서 일액을 자기 몸에서 내놓은 비료, 어, 잎 끝으로, 어, 뿌리에서 먹은 양수분을 뱉어낸다는 거죠. 잎 속에 탄수화물 양만큼 저녁에 양수분을 먹고 낮에는 충분하게 비료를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아래쪽에 까뭇까뭇한 점을 친 거, 이거는, 어, 아미노산 단백질이, 어, 내려가다가 여기 못 있다는 거, 모여서, 어, 잿빛 곰팡이가 발생했다. 근데 앞면에는 없고 뒷면에 있다. 그 말은 앞면에는 자꾸 흘러가기 때문에 저녁에, 어, 요즘 안개가 껴서 흘러가는데, 어, 이 뒷면에는, 어, 아미노 단백질이 맺히면, 어, 여기 그냥 모, 뭉, 뭉쳐 있다는 거죠. 잎 뒤에는, 어, 이슬이 내리지 않으니까 일액이, 어, 밤에서 내린 안개. 그래서, 어, 잎 사이에, 에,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 근데 이게 에, 비료 부족에서 이슬이 맺혀서 그 일액을 뱉어서 그 일액에서 아미노산 단백질에서 생긴다. 그래서 지금, 어, 잎들이, 에, 잎 뒤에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 잎 뒤에. 에, 이래서, 어, 우리가 그 비료를 적게 줬을 때, 어, 병이 많이 생긴다. 배추가 무름병 저 안쪽에 생긴다는 거죠. 어, 여기서 잎에서 또르르 굴러간다는 거죠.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굴러가서 까만 점이 치서 상한다는 거죠. 어, 이렇게, 에, 배추가, 어, 잘못되는 주 원인들이 그 아미노산 단백질에 의한, 어, 잿빛 곰팡이류다. 에, 지제부에서 병이 발생하는 부위, 까만 점 치는 거, 어, 이런 것들은, 어, 다, 어, 저 안쪽에도 까만 점이, 까만 점이 생겨 있다는 거, 저기. 그래서, 어, 우리가 병이 안 생긴 이식값에서 재배돼야 된다. 병이 안 생긴, 이렇게 병이 생긴데, 어, 강원도에서 우리가 재배하는 고냉지 배추도, 어, 이와 동일합니다.
비료 부족에 의한 비료를 적게 줘서 생긴 병이다. 그럼 적정량의 그 시비를 줬을 때는 어, 배추가 진녹색이 되면서 병이 발생하지 않는다. 어, 그리고 어, 지금 어, 여기에 있는 배추와 비닐이 위에 있는 배추는 색이 진합니다. 이것들은 비료 과다가 돼서 이 테두리가 일부 타고 있어요. 여기는. 에, 그러면 어, 여기, 여기에 있는 배추는 어, 색이 잎속이 진하기 때문에 얘들은 어, 병이 발생하는 게 아니고 생장점이 잘못하면 녹는다는 거죠. 생장점이. 그래서 비료 과다가 됐을 때와 비료가 부족했을 때 차이는 어, 많이 있다. 그리고 색이 진한 배추들은 어, 이게 색이 진한 여기 배추들은 어, 잎과 잎 사이에 어, 깨끗하다는 거죠. 여기, 여기 잎 사이에 똑같이 방제를 했는데 어, 여기에서는 병이 발생하고 이쪽에는 노랗게 해가지고 이쪽에는 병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 대신 어, 비료 과다라서 어, 잎끝이 테두리, 테서리가 탄다. 어, 테서리가 타기 때문에 이거는 어, 비료 약간 과다. 그럼 이거보다 비료가 더 과다되면 생장점이 알을 남을 때 이 녹아 나가는 거는 꿀통. 비료가 부족해서 생기는 병은 물렁병. 어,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죠. 물렁병이냐 꿀통이냐. 어, 테두리가 타고 어, 잎이 까뒤집어지고 테두리가 타는 배추들. 어, 여기는 어, 고추를 심었다가 어, 빼고 이 두덕에 에, 배추를 심었기 때문에 에, 이 이씨값이 높아서 녹아나가는 배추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이씨가 높다는 거죠. 에, 그래서 어, 이씨값이 높았을 때는 어, 끝이 녹아나가는 어, 이런 어, 무름병이 된다. 끝이 녹아나간다. 그런 생장점이 예, 녹아나간다는 거죠. 생장점이 끝이. 그리고 어, 비료가 어, 적정값의 이씨가 있으면 장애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는 어, 이씨값이 수분 오십 점 육 퍼센트에 오십사 점 육 퍼센트에 이씨가 삼 점 일삼. 왜 이렇게 되냐면 여기는 어, 고추를 여, 어, 여름 봄에 심어서 재배하다가 뽑아내고 심었기 때문에 어, 이씨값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어, 비료 과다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여기는 어, 과다 증상이 나, 이거는 비료 과다해서 못 자라는 형태. 그럼 어, 비료 과다해서 잎이 까뒤집어지고 어, 끝이 탄다. 이렇게 노릇노릇 비료 과다. 그래서 저쪽에는 척박하게 비료를 안 줘서 어, 물렁병으로 줬고, 어, 이쪽 부위에는 어, 비료를 과다시켜서 어, 장이 일어나는데, 그 이게 비료 과다가 안 된다면 이쪽에 에, 배추가 더 크는 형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심어놓은 배추들은 어, 고추 심을 때 구멍을 뚫어서 준 비료 때문에 비료 잎이 색이 진하고 어, 저기는 노랗다는 거죠. 그래서 어, 옆 옆색을 보, 옆색을 판단해서 어, 시비량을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또 그리고 어, 여기에 보면 지금 어, 최근에 줬던 비료 요소가 이렇게 남아 있다는 거죠. 요소 비료가 이렇게 많이. 그래서 이렇게 어, 비료가 어, 구멍구멍 뚫어가 줬다. 그래서 어, 요, 이렇게 어, 지금 돼 있는 어, 요 사이에 색이 그 흙이 색이 어, 좀 바래진 이거는 어, 최근에 비료를 줬다. 그리고 어, 아직도 비료의 흔적이 이렇게 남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비량에 따라서 식물이 어, 병이 생기고 안 생기는 현상. 그럼 어, 무름병이 여름에 생기는 이 시값은 어, 영 점 오 이상, 영 점 오 이상, 어, 일 점 일까지 일액이 맺는 이치. 어, 무름병이 안 생기는 이 시값은 일 점 삼에서 일 점 팔. 에, 꿀통이 생기는 어, 장애가 일어나는 이 시값은 어, 일 점 팔 이상. 어, 그렇게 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배추의 생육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리고 어, 잎 끝에 아침에 이슬을 여기다가 배물면 어, 일액을 내놓고 배물면 어, 엽면 시비 에, 골드그린 어, 육십에서 팔십, 팔십이 좋겠죠. 일액을 배문다는 거는 잎 두께가 얇다. 팔십 씨씨에 어, 설탕 백이십 그램 살포해주고 어, 다시 어, 이, 삼 일 뒤에 또 다시 일액을 맺는다면 한 번 더 살포해주는 게 좋다. 그리고 어, 비료를 어, 좀 멀리 조금 떨어져서 비료를 주거나 어, 그 이런 배추는 또 뿌리가 잘 뻗습니다. 그러면 어, 여기 배추가 있다면 금방 뿌리가 뻗어나오면 이 아래쪽에 줘야 되는, 이 가까이 주면 어, 장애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 배추를 어, 물론 여기 줘도 아직 상하진 않습니다. 여기 줘도. 그러나 어, 될 수 좀 멀리 주는 게 좋다. 그래야만이 어, 잎이 이런 게 타는 현상이 안 일어나요. 여기, 여기에 있는 배추, 비료를 먹고 요 잎이 탄다는 거죠. 이렇게 비료 과다. 어, 그래서 어, 비료 시비는 꼭 필요하긴 하나 어, 그 장애가 없는 위치, 어, 너무 가까이 구멍을 시비하는 건 안 좋다. 어, 지금 이 정도 배추가 커 있다면 이제 흙골에 해주는 게 좋다. 흙골에 에, 요소비를 뿌려주는 게 좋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골드 그린 두 번에 골드 칼 한 번, 어, 설탕은 어, 백이십 그램, 물 오백 리터에는 어, 일 점 오 내지 이 리터에 에, 설탕 삼 킬로그램, 어, 골드 그린 두 번에 골드 칼 한 번, 어, 일주일에서 한 십 일 간격으로 살펴주면 된다. 어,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창원 지역에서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구일 추석날 아침에 어, 배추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